퍼플캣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티스토리에다가 블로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알아봤었는데요. 저는 이제 네이버에서만 블로그를 운영했었고요. 티스토리에서도 한번 운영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저것 알아보니까 티스토리는 초대장이 있어야만 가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른 분들처럼 어떻게 초대장을 구할 수 있을까 이것저것 알아보고 검색도 해봤는데요. 예, 다른 분들이 추천해 주셨던 방법대로 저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일단 저도 티스토리 초대장이라고 검색 엔진에 쳐가지고 여기 보면 여러 블로거 분들이 이렇게 초대장을 배포하신다고 <laughs> 네, 친절하게도 이렇게 글들을 올려주셨어요. 네, 이 중에서 제가 하나를 선택해서 선택을 하니까 거기에 이제 댓글로 초대장을 원한다고 글을 써주시면 초대장을 보내드린다고 그러셔서 저도 그 방법으로 초대장을 받았습니다. 네, 아니면 이게 티스토리 초대 신청이라고 이렇게 따로 이렇게 초대장을 나눠드립니다라는 코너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티스토리 안에 보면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이쪽에서 티스토리를 나눠준다고 올라와 있는 글들은 조금 그 조건들이 몇 자 이내로 써달라든지 어떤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지만 보내드립니다 라든지 좀 조건들이 좀 까다롭더라고요. 이런 조건들을 만족해야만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또 이렇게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배포하시는 분들 중에 저는 아주 친절한 분을 <laughs> 만났어요. 이것저것 묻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배포해 드립니다라는 <laughs> 아주 친절한 분을 만나서 저는 그분을 통해서 티스토리 초대장을 얻게 되었어요. 네, 티스토리 초대장은 이런 식으로 오게 됩니다. 이걸 보니까 받은 그 메일 주소가 있지 않습니까? 받은 메일 주소가 아이디가 되어서 티스토리 블로그가 생성이 된다라고 그렇게 돼 있네요. 네, 그러면 회원 가입하기를 같이 눌러보겠습니다. 네, 저도 티스토리의 블로그를 만드는 건 처음이에요. 네, 여기 보면 비밀번호, 필명, 블로그 제목, 블로그 주소 이런 것들 입력하게 됐네요. 그리고 약간의 동의를 하고 회원 인증 완료를 누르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제 비밀번호와 데이터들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밀번호와 블로그 필명, 그리고 블로그 name, 그리고 블로그 주소를 중복 검사를 해가지고 중복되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생성을 해보았습니다. 네, 그 다음에 티스토리 스킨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네요. 저는 뭐 간단하게 일단 기본 스킨으로, 네, 그 다음에 웹 스킨 선택 후 모바일 스킨을 선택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모바일 스킨은 뭐 각자 좋아하시는 뭐 스킨 모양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블로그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짜잔! 네, 새로운 티스토리 블로그 개설을 축하합니다. 어우, 네, 반갑습니다. 제 블로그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니까 내 블로그 바로 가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오, 네. 네, 저는 티스토리 이 블로그에서 프리미어 프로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 블로그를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군요. 네. 네. 일단 배경을 한번 바꿔보았습니다. 네, 블로그를 운영을 해보셨던 분들은 다 한 번씩 해보셨겠지만, 네, 여기서 이렇게 관리자, 네, 관리자를 클릭을 하시면, 네, 배경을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스킨, 꾸미기의 스킨, 여기에 들어오시면 제가 일단 처음에 가입할 때 기본 퍼플 바가 있는 이런 기본 스킨을 선택했죠. 네, 여기에 보면 Skin Wizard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기본 설정된 스킨에서 배경 이미지나 타이틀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간단하게 나뭇가지가 있고 나뭇잎이 있는 이 배경 이미지를 선택했습니다. 뭐 이렇게 자동차가 있는 이미지를, 이렇게 자동차가 있는 이미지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올빼미가 있는 이런 이미지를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저는 간단하게 나뭇가지가 있는 이 이미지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타이틀 영역은 저 여기 이렇게 저희 이제 블로그 이름이 나오는 이 이미지 영역을 타이틀 영역이라고 그러죠. 여기 있는 배경을 이렇게 바꾸실 수도 있고, 네, 이렇게 커피잔 모양으로 바꿀 수도 있죠. 일단 저는 뭐 이미지가 없는 원래 이런 퍼플 색깔의 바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용을 누르시면 원래 관리자 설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네, 어떤 친절한 블로그 분에게 <laughs> 네, 댓글을 달아서 그렇게 메일로 받아가지고 네, 그 초대장을 통해서 티스토리를 처음 가입하게 되었는데요.
네, 이렇게 관리자 영역을 보면 뭐 네이버 블로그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티스토리만의 장점이 있죠. 네, 바로 무한한 확장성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이 바로 이 플러그인 설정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네, 여기에 보시면 일단은 짜자잔, 네, 페이스북 social plugin, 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올블릿, 그리고 뷰 애드박스 이런 것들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확장 플러그인들이 들어 있습니다. 각자의 취향에 따라서 플러그인들을 설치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뭐 제가 일단은 한 것은 이렇게 모바일 티스토리 QR코드, 페이스북 social plugin, 네, 좋아요 버튼을 붙일 수 있는 소셜 플러그인을 달아보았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유튜브 동영상 넣기입니다. 네, 저는 블로그를 동영상 강좌 위주로 꾸밀 겁니다. 네, 동영상은 유튜브에 올려놓고 저희 블로그를 운영할 생각인데요. 아, 네, 이런 것들이 기본 플러그인으로 제공돼 주어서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밑으로 좀 같이 저랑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들이 기호에 맞춰서 네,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다음 view, 그렇죠. 제가 다음 view에도 글을 올리고 있는데요. 네, 다음 view 글 보내기 플러그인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저희 블로그가 더 풍성해지리라는 느낌이 드는군요. 자, 다들 조금씩 아시겠지만 카테고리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는 카테고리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프리미어 프로 CS6 카테고리를 만들어 놨고요. 네, 여기다가 뭐 이렇게 해서 애프터 이펙트 CS6, 포토샵 CS6 이렇게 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 설정의 기본 정보로 들어가 볼까요? 제가 이제 간단하게 한번 달아보았는데요. 네, 처음에 가입할 때 저희가 다른 블로그 이름, 설명이나 필명 수식어 이 부분 비어져 있는데요. 제가 방금 입력했습니다. 이미지를 이렇게 넣게 되고요. 네, 그리고 개인 도메인이 있으신 분들이 그 도메인을 가지고 티스토리랑 연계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네, 이렇게 2차 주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주소를 딱 치면 네, 개인 도메인과 연결할 수 있도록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설정이 있습니다. 네, 개인 도메인과 티스토리 블로그를 연동시킬 수 있는 네, 간단한 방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같이 보실 거는 데이터 관리. 티스토리는 네이버 블로그와는 달리 데이터를 백업해 둘 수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기능이죠. <laughs> 네, 네이버는 자기가 올렸던 그런 데이터들을 내려받거나 다른 또 블로그에 재설치가 불가능한데요. 티스토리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데이터 백업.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티스토리 블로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초대장을 어떻게 받느냐에서부터 초대장을 받아가지고 메일로 받아서 메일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티스토리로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초대장을 받은 메일 주소, 그 메일 주소가 티스토리 아이디가 됩니다. 네, 그 아이디를 가지고 간단하게 티스토리 블로그에 가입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앞으로 제가 티스토리 블로그를 사용하면서 점점 알아가는 것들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